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Dream Big Financial CEO Joy Kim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 연금 기초편에 이어서 실천편을 오늘 어, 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기본 컨셉을 아셨다면 이걸 어떻게 또 적용을 할 수 있는지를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오늘 시나리오를 제가 가지고 한번 많은 분들에게 어떻게 또 돈이 자라고 하는지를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부동산을 처분하고 남은 목돈이 있어요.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까요? 특히 지난 몇 년 사이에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좋아져서 많은 시니어분들이 또 은퇴하시는 분들이 집을 파시고 어, 또 몇십만 불, at least 몇십만 불이죠. 예, 그렇게 이상으로 목돈을 남기시고 뭐 capital gain tax 내실 건 내시고 남은 돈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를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어, 보통 이렇게 남은 돈들이 있었을 때 가장 먼저 생각도 하시는 게 뭐 다른 rental income을 받게끔 또 두 번째 부동산을 사야 되나라고 생각하시기도 하고, 은행에 놓기도 또 생각을 해보시는데 또 은행은 또 이자가 많이 없으니까 라는 부분이 또 불편하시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주식을 넣을까 라고도 하지만 주식을 한 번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목돈을 갖다가 주식에다 넣어놓는다는 게 사실 좀 불안하죠. 그리고 앞으로 은퇴로도 써야 되는 돈인데 그럴 때 연금을 쓰시기도 합니다. 어, 이 연금을 쓰실 때 저는 항상 이렇게 여쭤봐요. 어, 이런 목돈을 갖고 계시는 분들, 그러면 이 돈을 언제 쓰시고 싶으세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언제 쓰고자 하는 돈이냐에 따라서 연금 상품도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오늘 그 도표로 만든 거는 예를 들어서 좀 짧은 기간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보통 뭐 삼 년, 뭐 오 년, 칠 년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잠깐 마치 은행 씨디처럼 묶어놨다가 그러고 고정적인 이자를 받아서 또 빼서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어떤 분들은 뭐 당장은 쓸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자를 좀 더 잘 받는 곳에다 넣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는 이렇게 한번 어, 이야기를 드릴 것 같아요. 연금은요, 여러분들 두 가지 컨셉으로 나누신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는 베이직, 하나는 그 베이직에 하나에 더 어, additional, 추가적인 혜택을 더 넣는 라이더를 쓰실 수가 있어요. 오늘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어, 지금 이렇게 시나리오 원에서는 베이직 부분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육십 세 되시는 분들이 분이 집을 파셔서 삼십만 불 정도가 생겨지셨어요. 은행에 지금 놔둬 계시는 거죠. 그 돈을 가지고 칠 년 정도로 그냥 고정이자 받는 연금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요즘에 이제 회사마다 다르고 상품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어, 제가 오늘 보여드릴 부분은 이제 고정이자로 매년 한 사 점 이오 퍼센트, 요즘에 실제로 나와 있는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사 점 이오 퍼센트 정도로 고정이자로 매년 이자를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경기가 좋으냐 안 좋으냐랑 상관없이 어, 이 고정적으로 이자를 받으시기 때문에 떨어지지도 않고 예, 개런티로 내 돈이 얼마만큼 자랄 수 있는지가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삼십만 불 정도 넣으니까 칠 년 정도 됐을 때 한 사십만 천사백칠십일 불이라고 정확하게 금액이 찍혀지는 겁니다. 이렇게 고정연금으로 또, 어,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인덱스 연금을 한번 활용을 해보실까요? 인덱스 연금은 저번에 제가, 어, 연금에 대한 이자를 설명을 드렸을 때 주식의 상황에 따라서 이자를 주지만 주식이 떨어지면 개런티를 하고 또 올라가면 어느 정도까지만 최대치 이자를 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인덱스 연금을 활용했을 때 이제 예를 들어 본 겁니다. 첫 번째 해 오 점 사칠 퍼센트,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또 떨어졌을 때는 영 퍼센트 이렇게 이자를 그동안에 historically 받았던 예, 어, 그 이자를 적용을 해봤을 때 한 삼십만 불 돈이 칠 년 정도 되면 한 사십사만 육천 불 정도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품에서는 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개런티 되는 돈은 아니겠죠. 왜냐하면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흐르냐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요. 또 여기서 보여지지 않은 변동성으로 받을 수 있는 연금도 있겠죠. Variable annuity라고 해서. 근데 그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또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많이 오를 수도 있고 한 여러 가지 up and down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목돈, 아, 내가 지금 쓸 게 뭐 한 삼 년 안에 다시 이 돈을 써야 돼. 혹은 칠 년, 혹은 십 년 이렇게 기간에 따라서 보시면, 어, 잃지 않고 이 돈을 쓰시겠다 하시면은 고정연금이나 인덱스 연금을 활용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주식 상품으로도 조금, 어, 가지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변동연금을 또 활용하실 수 있겠죠. 두 번째 시나리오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은퇴를 하려고 합니다. 포오오원케이 아이알에이를 어떻게 빼서 써야 하는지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은 비즈니스를 팔고 남은 돈을 가지고 평생 은퇴 연금을 만들고 싶습니다. 은퇴 인컴을 만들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자, 이럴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 해당하는 어떤 새로운 베네핏, 라이더, 예, 라이더라고 여러분들 표현합니다. 이게 타는 사람이잖아요. 예, 이, 어, insurance나 이런 연금 쪽에서는 라이더는 어떤 하나의 혜택, 특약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 라이더는 어떤 베네핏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보통 상품에 따라서 그 라이더 이름이 좀 다를 수 있어요. 뭐 지엠더블유비, 지엠아이비 등등의 상품마다 다를 수 있지만 보통 이 라이더는 어떤 거냐면 아까처럼 basically 내 돈이 이렇게 자라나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의 어, 계산법을 두는 거죠. 그것을 income based calculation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고정이자는 이 라이더가 없습니다. 어, 보통 index annuity나 variable annuity만 이 라이더를 갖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주식의 상황에 따라서 이자가 어, 올라가고 또 적게 받고 많이 받고 떨어지고 뭐 그런 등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라이더를 통해서 정확하게 어, 어느 정도 돈이 어, 자랄 수 있는지 정확한 그 약속에 의해서 계산법이 하나가 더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income based calculation입니다. 그래서 양쪽 basically 어, 이 돈이 자라나는 부분과 이렇게 어떤 이자 컨셉을 줘가지고 계산한 그 두 가지를 비교해 봐서 나중에 더 큰 어, 돈이 나의 인컴으로 쓸 수 있는 이제 그렇게 결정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어, 만약에 내가 연금을 들고 나서 음, 주식이 계속 안 좋아졌다. 그러면은 variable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돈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인덱스 가지고 계신 분은 계속 영 퍼센트이든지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방편을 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income base로 나중에 나한테 평생 income을 주는 것을 만들어 놓은 거죠. 자, 그래서 이 income base에는 roll-up rate라는 게 있어요. 이 roll-up rate는 뭐냐면 이 income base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계약해준, 음, 개런티 해주는 그런 약속해준 그런 이자예요. 그래서 보통 요즘에는 뭐 육 퍼센트 개런티, 칠 퍼센트 개런티 뭐 이런 식으로 어, 개런티 이자를 그렇게 두거든요. 그래서 그 이자로 자라난 돈, 그럼 어떻게 보면 주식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 이렇게 income base로 계산한 돈이 더 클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더 커진 돈에서 평생 income을 타서 쓰시는 개념이 되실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라이더를 사시게 되면요. 어, fee는 존재할 수 있겠지만 프리미엄 보너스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 퍼센트 보너스다 그러면 뭐 삼십만 불 정도를 넣었을 때 오 퍼센트 보너스면 한 만 오천 불 정도 보너스로 받으시면서 그 돈까지 같이 이자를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돈으로 이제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라이더를 가지시면 income base로 계산하는 또 다른 계산법을 하나 더 가질 수 있다. 두 번째는 roll-up rate. 그래서 약속된 개런티 이자로 어, 이 계산법을 내가 받을 수 있다. 그 다음에 fee는 있겠지만 또 보너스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금방 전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를 갖고 계신 분 또는 비즈니스 팔고 평생 지금 income이 좀 필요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삼십만 불 가지고 계신 분이 육십 세 은퇴하셨는데 음, 이 삼십만 불 가지고 계신 분이 만약에 일 년에 삼만 불씩 빼서 쓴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예, 삼만 불씩 뺐으면 십 년이면 삼십만 불 다 쓰는 게 되겠죠? 예, 만약에 지금 당장은 은퇴하지 않아요. 그러면 십 년을 기다렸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이자가 이자가 자라서 예를 들어서 사십오만 불이 됐다 한다면 그때 한 삼만 불 정도를 빼서 쓰면 한 십오 년 정도 쓰시면 다 쓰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래 살 수도 있는 컨셉을 생각하신다면 어떻게 하면 이 똑같은 돈을 가지고 걱정 없이 내가 살아있는 그 순간까지 계속적으로 income을 받을 수 있는가. 그 활용을 연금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한번 도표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육십 세에 삼십만 불로 연금을 불입했을 경우에요. 어, 여러 가지 연금 상품 중에서 제가 한 군데를 어, 지정을 해봤습니다. 인덱스 연금 상품입니다. 삼십만 불을 육십 세에 넣었을 때 왼쪽에 그 basic accumulation, basic으로 어, 이자가 육 퍼센트 받을 수도 있고 이 퍼센트 받을 수도 있고 영 퍼센트 받을 수 있고 계속 이렇게 인덱스 이자를 받아서 돈이 자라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다고 그랬죠? Income base를 넣으면 기존의 어떤 이자를 개런티한 이자를 계산한 계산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어떤 회사는 지금 칠 점 이 퍼센트를 개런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삼십만 불을 집어넣어 놓고 칠 점 이 퍼센트 매년 계산을 한 그 amount, 한 십 년 후면요, 이게 한 육십만 불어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육십만 불에 의해서 인컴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이 육십만 불이 어느 정도 인컴이 정해지냐면 그 오른쪽에 써 있는데요. 삼만 사천육백삼십삼 불이라는 금액이 나왔어요. 이게 평생 받을 수 있는 인컴이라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 칠십 세부터 모아진 금액, 칠십일 세 이제 넘어가시면서 이 돈을 빼서 쓰시면 팔십 세까지 사셔도 구십 세까지 사셔도 백 세까지 사셔도 이 인컴을 계속적으로 타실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넣은 금액이, 자라난 금액이 다 없어지시더라도 이 인컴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장점입니다. 또 하나 요즘에는 어떤 기능이 있냐면요. 음, long-term care. 내가 여섯 가지 행동 중에 두 가지 정도가 안 됐을 때 그때는 사실 아프신 상황이시잖아요. 또 거동도 불편하신 상황이고요. 그럴 때는 아무래도 요양을 좀 받으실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런 service fee를 또 내고 계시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연금회사에서도 인컴을 두 배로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만 사천 불 정도의 인컴을 어떻게? 육만 구천 불 정도의 두 배에 해당하는 인컴을 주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런 어떤 베네핏이 다 인컴 베이스의 그 특약 안에 다 들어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예를 들어서 아까 포오오원케이나 IRA 갖고 계신 분들은 사실 tax를 내지 않은 것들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그 돈을 쓰실 때는 tax를 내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목돈을 빼서 쓰시지 않죠, 보통. 그래서 포오오원케이, IRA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빼가지고 그 해에 tax 내실 거 내시고 또 나머지 부분을 이제 타서 쓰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금처럼 이렇게 따박따박 조금씩 조금씩 타고 경기가 좋든 경기가 안 좋든 그냥 내 Social Security Fund가 있고 플러스 어, 두 번째 Social Security Fund 하나 생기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만드셔서 소셜과 또 이런 연금으로 평생 주는 인컴으로 또 combine을 한다면, 아, 내가 소셜이 남편하고 나하고 한 이천 불씩에서 한 사천 불 나오는데 한 삼십만 불 넣었더니 십 년 후에 한 삼만 사천 불씩 나온다. 그러면은 두 분이 합하셔서 음, 한 삼천 불? 한 칠천 불 정도 되겠네요. 다달이 칠천 불 정도가 아주 어, 따박따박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인컴이 되시겠죠. 그럼 평생 예, 걱정 없이 내가 예상한 그 금액으로 받으실 수 있는 어, 플랜이 되, 되는 겁니다.
자, 어, 그러면 여기서 연금을 활용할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나리오는 그렇습니다. 어, 내 목돈으로 생겼을 때 또는 어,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로 옮기는 돈을 연금으로 만들었을 때 혹은 비즈니스 통해서 목돈이 생긴 것을 또 활용했을 때, 예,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상속하셨을 때 상속을 하시는데 특별한 trust를 set up을 해가지고 이 연금을 본인이 평생 쓰시도록 다 쓰시고 또 자녀들한테도 물려주시고 또 자녀들이 또 계속적으로 쓰실 수 있으면서 세금을 어, 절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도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금 활용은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문인들 찾으셔가지고 이 연금 활용이 혹시 나의 은퇴 플랜에 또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한번 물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금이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연금은 장점이 되는 부분 한번 쭉 한번 볼까요? 주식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다. 예, 왜냐하면 물론 주식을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variable annuity도 있지만 variable annuity 안에 어떤 income rider나 이런 것들을 쓰면 주식이 떨어져도 내가 평생 받을 수 있는 income에 대해서는 고정이자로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을 줄일 수 있죠. 그 다음에 fee가 없습니다. 어, 근데 단 variable은 fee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계속적으로 stock market이나 이런 부분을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고정이나 아니면 인덱스 연금에 대해서는 전혀 fee가 없습니다. 높은 이자를 받을 가능성이 있죠. 예. 어, 아무래도 좀 고정이자는 은행보다는 조금 나은 이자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른 인덱스나 아니면 variable annuity는 어, 주식을 활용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높은 이자를 좀 어, 우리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이자 옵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요즘에 어, 유행하는 그 ETF 펀드라든지 아니면 뭐 기본적으로는 에스앤피 오백은 거의 많이 들어가고요. 뭐, 뭐 나스닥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형태의 주식을 내가 allocation 해가지고 어, 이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투자 이자 옵션이 좀 더 많다라는 거, 어, 그 부분도 이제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금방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생 income을 보장한다. 그 다음 이자에 대한 세금은 연기시킬 수 있다. 보통 이 연금 자체가 이자가 생겼을 때 연기시켜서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자에 대한 세금을 연기, 매년 매년 내는 게 아니라 받지만 어, 세금에 대해서는 나중에 내가 꺼냈을 때 쓰는, 아, 내는 그런 컨셉으로 갈 수가 있겠죠. 단 tax code에서 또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보너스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요즘에 주식으로 많이 잃었기 때문에 하, 이 돈 너무 아까워서 어디다 넣어놓기 <laughs> 힘듭니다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은요, 여러분들 지금 주식 떨어졌다고 그냥 거기에 어, 놔두시는 것보다, 왜냐면 오르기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지나는 시간에 여러분들 이자를 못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깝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주식이 떨어지거나 올라가거나 여러분들 지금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그때가 사실은 저는 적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인덱스나 아니면 variable도 모두 어, 올라가는 형태의 그런 연금이기 때문에 어, 지금 떨어진 상태에도 저는 why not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보너스도 있으니까 잃어버린 만큼 내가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보너스를 받을 수 있다면 또 그것도 또 다시 메꾸게 되는 어떤 상황이 되겠죠. 단점을 한번 볼까요? 하나는 해약금이 존재하는 사실이에요. 지금 제가 좋은 점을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점이 있다면 그거에 대한 약점 분명히 있겠죠. 이 연금은 아무래도 long-term 컨셉입니다. 장기간에 돈을 넣어놓고 내가 조금씩 쓰겠어, 아니면은 어, 한꺼번에 빼서 쓰지 않겠어 라고 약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surrender charge period가 있어요. 해약금 기간이 있다라는 거죠. 즉 내가 어, 십 년짜리 연금을 들었는데 오 년 만에 다 해약을 해버린다. 그러면 몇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해약금을 내시고 찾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장기간 약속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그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장기 플랜인 건 마찬가지고 오래 살아야지 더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생 인컴을 만들어주는데 내 인, 내가 어, 넣어놓은 그 돈을 다 쓰더라도 인컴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 오래 사시면 사실수록 연금회사 상대로 이기게 되는 거죠. 예. 어, 왜 연금회사는 이렇게 많이 주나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왜냐하면 어, 목돈을 넣어놓고 오랜 동안 쓰잖아요. 그럼 연금회사는 이 돈 가지고 그냥 보, 보관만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돈을 가지고 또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벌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혜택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laughs> 마세요. 예, 그리고 오래 살아야지 정말 내가 넣어놓은 돈보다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오십구 점 오 세 이전에 인출 시에 십 퍼센트 어, 페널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fee가 있다라는 거, 어떤 부분에 있어서요? variable annuity나 아니면 인컴 라이더를 특별하게 사신 분들은 fee가 있을 수 있고 그냥 나는 인컴 라이더 없이 그냥 어, 베이직으로 어, 고정이자를 받든 아니면 인덱스 이자를 받든 그렇게 넣어놓으신 분들은 fee가 없으시겠죠. 연금의 장단점, 어, 한 번에 들으셔도 이게 이해가 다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영상을 한 번 더 이렇게 rewind 하시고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이제는 연금에 대해서 자주 듣는 질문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tax를 어느 정도 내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세요. Tax는요, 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Tax code에 따라 달라요. 아이알에이나 포오오원케이로 옮겨진 돈은 tax를 이미 안 낸 거기 때문에요. 나중에 빼서 쓰실 때는 모두 다 tax를 내셔야 됩니다. 근데 연금이 어떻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죠? Roth 아이알에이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tax를 전혀 내지 않는 돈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냥 목돈이 있어서 넣는 컨셉은 non-qualified annuity라고 해서 이자에 대한 부분만 tax 내시면 됩니다. 네, tax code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 두 번째는 연금은 죽으면 남은 돈 없어진다고 하던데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 제가 종종 듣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보통 이렇게 인터넷 하시고 <laughs> 찾으셔가지고 어디서 그 문구를 봤는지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보면요, 음, finance advisor들이 많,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 연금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 어, immediate annuity, 또 deferred annuity 이렇게 다를 수 있는데, 예전에는 내가 쓰고서 남으면 돈이 없어지는 컨셉도 있는 연금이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거진 그런 연금을 쓰지 않습니다. Deferred annuity는 내가 살아서 쓰고 남은다, 남는다. 삼십만 불인데 한 십만 불 쓰고 돌아가셨다. 그러면 이십만 불, 또 거기 이자도 있을 테니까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수혜자 미리 적어놓죠. 그 수혜자들에게 모두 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연금 기간이 끝나야 돈을 뺄 수 있나요? 십 년을 묶는다고 하면 괜히 마음이 덜컥 <laughs> 어, 왠지 막 불안한 거죠. 그리고 답답한 거죠. 십 년 동안 돈을 못 쓴다고 생각하니까 어, 좀 불안하신가 봐요. 그런데 이 연금은 어, 내가 든 다음에 한 일 년 후부터는 십 퍼센트씩은 차지하지 않고 쓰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이 돈을 한꺼번에 많이 써야 되는 돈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그렇게 돈을 뺐을 수 있는 liquidity도 있으니까 어, 꼭 차, surrender charge 기간을 지키지 않으셔도 그 전에도 돈을 빼서 쓰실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이런 질문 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이알에이와 annuity 중에 어떤 것이 좋나요? 이제 이런 분들은 이제 제가 다시 tax concept도 다시 <laughs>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아이알에이는 tax concept이 tax code지 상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annuity는 어떤 코드라기보다는 상품입니다. 그러니 아이알에이를 갖고 계시면서 annuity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annuity, annuity를 가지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 어떤 게 좋겠어요? 아이알에이가 좋아요? annuity가 좋아요가 아니라 IRA 코드를 쓰는 annuity 상품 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좀 더 나을까요? 예. 그리고 그냥 annuity를 쓰시는 분들은 IRA 코드가 갖고 있는 그런 혜택이 없기 때문에 뭐 세금 공제를 받거나 하진 않겠죠. 또 이 또한 여러분들 tax concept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포오오원케이에서 빼는 것과 연금에서 빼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무슨 차이가 있나요? 포오오원케이에서 내가 어, 돈을 모아놓은 것을 그냥 놔두고 빼서 쓴다면 계속적으로 주식 상품을 여러분들 다루시면서 쓰셔야 될 거예요. 물론 나이가 드시면서 뭐 안전한 곳, 조금 어, 좀 위험성도 있지만 이자를 받는 곳 이렇게 여러 가지를 allocation 하지만 솔직히 칠십 세 지내시고, 지나시고 나서 stock을 계속 관리하고 보고 하신다는 거 좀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 포오오원케이를 조금 더 어, 관리가 편한 어, 그런 쪽으로 옮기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죠. 그리고 포오오원케이에다 있으면서 내가 돈을 쓰는 것과 이 annuity 상품에다 넣고 쓰는 거는 다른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평생 income을 만들 수 있는 거는 포오오원케이 있을 수가 없겠죠.
포오오원케이는 내가 돈을 다루면서 쓰는 만큼 돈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죠? 이자는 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어떤 라이더가 없고 뭐 long-term care rider도 없고 또 하나는 이 포오오원케이는 계속적으로 fee가 나가겠죠. 아무래도 예, 주식 상품이다 보니까 혹시 그렇지 않은 fee가 없는 부분으로 옮겨 놓는다면 이 연금에서 fee 없이 계속적으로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게 좀 차이점일 것 같아요. 여섯 번째, 인덱스 이자를 많이 못 들어봤는데요. 이거 진짜 안전한가요? 이렇게 또 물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그래요. 제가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랬더니 답이 나왔어요. 왜 인덱스 이자를 많이 못 들어봤을까? 인덱스는 이 미니멈, 맥시멈 이 이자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설명을 들으시면. 근데 못 듣는 이유가 보니까 인덱스 이자는 은행이나 투자회사에서 다루는 상품이 아닙니다. 이런 이자 컨셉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연금, insurance 회사 갖고 있는 연금의 인덱스 상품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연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 많이 못 들었다면 인덱스 컨셉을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그리고 많은 어, 그 finance advisor 분들도 여러분들 찾으시고 이렇게 영상 보시고 하시면 보통 finance advisor들 투자 상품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인덱스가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인덱스 연금 이런 이자 컨셉은 아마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겁니다. Maybe 만나시는 분의 경험에 따라서 또 하시는 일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곱 번째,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포오오원케이를 연금 상품으로 바꿀 수 있나요? 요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직장을 그만두셔야지 포오오원케이를 옮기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회사들은 내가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이 현재 포오오원케이를 어, 아이알에이로 옮기면서 또 연금을 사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그 시스템이 되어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회사에 에이치알에다 물어보시면 내가 지금 포오오원케이를 옮겨도 됩니까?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까? 예, 그 파트를 물어보셔서 오케이를 받으시면 지금 현재 포오오원케이 지금까지 모아놨던 것들은 연금으로 옮겨놓고 앞으로 받을 포오오원케이는 또 another 그 포오오원케이 안에다가 채워놓을 수 있고 양쪽으로 나눠놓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 나는 주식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좀 안전하면서 좀 자산이 늘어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회사를 다니시더라도 한번 물어보시고 연금 활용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연금을 통해서 평생 인컴을 만든다. 요즘에는 숨만 쉬어도 한 달에 삼천 불이 나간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더 높아질 수 있는 어떤 찬스들도 있고 어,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지금 내가 수익률을 따져서 하기보다는 조금은 좀 안전한 그런 나의 은퇴연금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요, 어, 좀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예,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내가 아프든 그렇지 않든 편안하게 따박따박 쓰고도 아직도 살아있으면 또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셋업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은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금 실전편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